포뮬러 1이 2026년의 대변화를 향해 가는 지금 무대 뒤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로런스 스트롤은 애스턴 마틴을 챔피언 팀으로 만들기 위해 제국을 세우고 있고, 유키 tsunoda는 레드불에 남을 자격이 있다는 걸 증명하려 애쓰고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라는 적과 싸워야 하죠. 반대편에선 루이스 해밀턴이 페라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려는 무거운 책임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를 직접 볼 수 있을지는 누구도 알 수 없죠. 러셀 같은 이름들이 거론되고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 함께 보시죠. 로런스 스트롤은 자신의 야망을 숨기지 않습니다. 그는 애스턴 마틴이 포뮬러1 월드 챔피언이 되는 걸 직접 보고 싶어 해요. 그가 팀을 인수한 이후 예전의 포스 인디아는 영국 전통의 무게와 찬란한 미래를 품은 브랜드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리고 스트롤 본인에게 달려있다면 그 미래는 아주 가까운 시일 내에 현실이 될 거예요. 전 지치지 않아요. 임무를 완수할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자, 그가 팀의 공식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죠. 그 임무는 분명합니다. 자, podium 정상, 그리고 월드 챔피언 타이틀. 이 야망을 현실로 바꾸기 위해 그는 지금 강력한 전력을 구축 중입니다. 2026년부터 애스턴 마틴은 혼다의 독점 엔진 공급을 받게 되고 메르세데스의 고객팀에서 벗어나 진정한 공장팀으로 차량과 파워 유닛을 함께 개발하게 됩니다. 이건 정말 큰 도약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스트롤은 포뮬러1 역사상 가장 많은 우승을 설계한 전설적인 엔지니어 에드리안 뉴이를 팀의 기술 파트너로 영입했습니다. 하지만 뉴이는 경고와 함께 팀에 합류했어요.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애스턴 마틴에 들어섰을 때 2005년 처음 레드불에 들어갔던 순간이 떠올랐다고 했습니다. 당시 그는 실패한 재규어 팀을 물려받은 레드불에서 승리에 대한 문화도 없고 실수를 두려워하며 스스로의 재능을 믿지 못하던 분위기를 마주했죠. 그리고 지금의 애스턴 마틴에도 그때와 비슷한 기류가 느껴진다는 겁니다. 뉴이는 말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가장 빠른 차를 그리는 게 아니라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이라고요. 사람들이 스스로 우승할 수 없다고 믿기 시작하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타성, 안일함, 책임 전가의 문화가 스며들게 되죠. 그리고 그게 팀을 안에서부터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롤이 마주한 진짜 과제는 최고를 영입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는 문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투자는 이미 이루어졌고 시설은 현대화되고 있으며 이제 애스턴 마틴은 모터스포츠 역사상 가장 뛰어난 두뇌 중 하나를 갖게 되었어요. 하지만 뉴이의 말처럼 마인드셋이 따라오지 않으면 이 모든 건 무용지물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결정적인 시기예요. 2026년의 새 규정, 단단한 인프라, 유망한 기술 프로젝트까지 애스턴 마틴은 모든 조건을 갖췄습니다. 하지만 포뮬러 1에서 우승하기 위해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필요하죠. 스스로 믿는 힘입니다.
유키 tsunoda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2026년 레드불에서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고 그 자신도 모든 결정권을 쥐고 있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최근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이제 결정은 그들에게 달렸죠. 이 한마디가 현재 그의 상황을 정확히 설명해 줍니다. 이번 시즌 기복은 있었지만 특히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였죠. 미국에서 두 번의 7위, 아제르바이잔에서 6위, 베르스타펜을 제외한 레드불 드라이버 중 최고의 성적입니다. 멕시코에서도 느린 피트스톱으로 포인트는 놓쳤지만 전반적으로는 좋은 레이스를 펼쳤고 베르스타펜이 포지션을 지키도록 돕는 수비도 팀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 보장은 없어요. 자, 데뷔 시즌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이작 하자르가 베르스타펜 옆자리를 놓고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레드불은 아부다비 그랑프리 전에 결정을 내릴 거라고 밝혔지만 정확한 날짜는 정하지 않았죠. 레드불 팀 대표 로랑 메키스는 tsunoda의 최근 좋은 페이스가 결정이 미뤄지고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인정했습니다. 즉, 유키는 아직 경쟁에서 완전히 밀린 건 아니지만 이 싸움이 단순히 랩 타임 싸움이 아니라는 것도 그는 알고 있습니다. tsunoda는 여전히 동기부여가 되어 있다라고 말하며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있어요. 계속 달리고 싶어요. 특히 시즌 후반엔 꾸준함도 보여줬고요. 하지만 제 손을 벗어난 부분도 있다는 걸 잘 압니다. 이 솔직함은 그의 데뷔 초엔 보기 힘들었던 성숙함을 보여줍니다. tsunoda의 딜레마는 동시에 레드불 구조의 오래된 문제를 드러내기도 해요. 끊임없는 드라이버 교체와 즉각적인 성과에 대한 강박, 적응할 시간도 없이 수많은 재능들이 팀을 스쳐갔죠. tsunoda는 아직 우승도 포디움도 경험하지 못했지만 점점 더 탄탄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이야말로 그가 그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시점일지도 몰라요. 이제 남은 건 레드불이 그 점에 동의하느냐는 겁니다. 아니면 이미 조용히 결정을 내렸을 수도 있죠. 레드불은 그동안 너무 많은 드라이버를 바꿔왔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정말 문제는 드라이버뿐일까? 수많은 교체를 거치고 나면 결국 누구를 안 쳐도 비슷하거나 더 나쁜 결과만 반복되는 게 아닐까요? 레드불은 지금이야말로 시간과 안정감을 줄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베르스타펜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부담이고 거기에 압박까지 더해지면 진짜 실력 발휘는 더 어려워지거든요. 로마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다. 루이스 해밀턴이 자신의 첫 페라리 시즌을 두고 팬들의 불만을 잠재우려 할 때 꺼낸 말입니다. 실망과 기대 이하의 성적으로 가득한 시즌 속에서 그는 페라리 마가진과의 인터뷰에서 적응의 어려움과 스쿠데리아의 간판이라는 무게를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특히 그의 미래를 둘러싼 불편한 루머들이 슬슬 고개를 들고 있는 이 시점에 말이죠.
해밀턴은 자신과 페라리의 만남이 엄청난 반향을 일으킬 거란 건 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겪어보니 생각보다 훨씬 더 험난한 도전이었다고 말했어요. 지금 그는 오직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들, 준비, 자세, 그리고 팀과의 협업 방식, 그것들에만 집중하고 있다라고 했죠. 모두가 당장 이기길 바라지만 안에 들어와 있어야 진짜 이 일이 얼마나 복잡한지 알 수 있어요. 이 발언은 페라리가 2026년 이후 해밀턴과의 계약을 연장할 계획이 없다는 보도가 다시 떠오른 직후에 나온 겁니다. 비록 계약 연장 옵션은 해밀턴 본인에게 있고 2027년까지 연장이 가능하다고 알려졌지만 동시에 조지 러셀이 페라리의 레이더에 들어왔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결승선 채널에서도 이미 다룬 이야기죠. 2026년 말이면 많은 드라이버들이 계약에서 자유로워지고 그중에 굵직한 이름들도 많아요. 조지 러셀 역시 최근 재계약했지만 2026년까지만이고 메르세데스 계약에는 성적에 따른 조건이 있다라는 점에서 완전히 묶인 건 아닙니다. 메르세데스가 베르스타펜을 우선시하게 된다면 러셀이 시장에 풀릴 가능성도 있어요. 앞쪽에서 경쟁하는 팀이라면 러셀 같은 드라이버는 당연히 탐낼만 하죠. 하지만 해밀턴도 2027년까지 연장 가능한 조항이 있는 만큼 계속 달릴 의사가 있다는 신호를 이미 보내고 있어요. 반면 페라리는 이미 다른 드라이버들을 염두에 두고 있는 듯한 분위기죠. 2025년 시즌은 해밀턴에게 매우 고된 시간이었습니다. 20라운드가 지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포디움에 오르지 못했고 팀 동료 샤를 르클레르는 이미 트로피 7개에 포인트 차이도 64점이나 앞서 있죠. 해밀턴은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려 애쓰고 있지만 이 프로젝트가 기대대로 출발하지 않았다는 건 누가 봐도 분명합니다. 그의 말은 충분히 납득이 가고 어쩌면 진실이기도 하죠. 재건은 시간이 필요한 법이니까요. 하지만 포뮬러1은 그렇게 인내심 많은 세계가 아닙니다. 전설적인 이름조차 결과를 내야 살아남는 곳이니까요. 그래서 남는 질문은 이거예요. 해밀턴은 정말 마라넬로에서 자신의 로마를 세울 만큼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그 누군가 새로운 설계도를 그리고 있는 걸까요? 수많은 정치와 굳어버린 문화 속에서 움직이는 지금의 페라리라면 그 꿈은 점점 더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해밀턴은 페라리의 영웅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또 한 명의 스쳐간 챔피언으로 남게 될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이프 버튼 누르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속 모든 출처는 설명란에 정리되어 있어요. 결승선 채널은 매일 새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결승선 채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